오늘도 출근을 했다. 오늘은 비가 온다고 해서 우비를 챙겼다. 운행 도중 비가 와서 우비를 급하게 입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요새 잘 나가는 파스타집이다.
비가
비가 어마어마하게 온다.
어마어마하게 오네요. 내렸다 내렸다. 그래도 벚꽃이요. 이제 벚꽃이 피고 처음 비가 내린 것 같은데 그래도 벚꽃이 한 번은 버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좀 떨어지긴 했는데 뭐 지역마다 다르겠죠. 이제 피기 시작한 곳은 좀 버틸 것 같고 좀 핀 지가 좀 된 곳은 다 날아갈 것 같고. 벚꽃 구경 많이 하셨나요? 이게 너무 이쁘면서도 금방 사라져 버립니다. 너무 이뻐서 그런가 봐요. 너무 이쁘면 오래 가지 못해요. 우리 배우자, 저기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도 처음엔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너무 잘생겼고. 근데 시간이 가면 맛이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벚꽃도 너무 이쁘니까 빨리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쁠 때 많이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목적지에 거의 다 왔다. 어리버리한 표정이다. 도대체 여기가 어디지? 눈가리가 좋지 않아 또 실눈을 떠본다. 왔다. 잘 온 것 같다. 근데 문이 두 개다. 비번을 두 개 쳐야 했다. 조심스럽게 놓고 간다.
와, 5층 한번 올라갔다 왔더니 다리가 후들거리네.
복귀하는 길이다. 비가 많이 내린다.
와, 점점 오늘 밤이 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휴, 가지러 와주시네. 야, 저런 분들 계시구나. 처음이네, 처음. 402호인데, 야.
4층이었는데 내가 2층 올라갔을 때 가지러 내려와 주셨다.
너무 고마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약한 새끼.
오늘은요, 한 40개, 40개를 했고, 그리고 오늘 키로수는 155km. 오늘은 장타를 좀 많이 탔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떡볶이도 샀어요. 문을 닫고 있더라고요, 문을. 그래서 혹시 없냐 했더니 있대요. 그래서 떡볶이랑 도너츠를 갖고 왔는데, 여러분, 와, 비가 하루 종일 왔는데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아직은 여름이 아니에요. 존나 추워요, 밤 되니까. 일단 오늘 열심히 했고 내일도 파이팅 하도록 할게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비 오는데 사고 현장이 있었습니다. 저는 못 봤는데 사고 현장이 있었더라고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We're drinking on the steps after the doors are locked. You're placing one more bet and pouring one more shot.